지반 계측을 쓰라고 놨죠? 예, 계측기와 종류와 방법 쓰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연약지반 계측기의 종류와 설치 방법. 그래서 이거는 이론과 실제 중권에 있는 걸 넣는 건데요. 계측의 목적이 뭐냐? 소송자료로 써먹는다. 그죠? 예. 뭐 올려보실래요? 살짝? 음, 올려보세요. 계측의 목적은 뭐냐? 시공관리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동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설계 시공법을 설계 변경 자료로 쓰고, 이런 얘기죠. 네, 스톱. 계측의 목적은 침하관리, 안전관리, 개량 상태 확인, 설계 변경에 쓴다. 이런 거죠. 계측의 목적이 뭐냐 쓴 거예요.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스톱. 안전진단 자료로 써먹고요. 시공법 선정하는 데서 먹고, 소송 자료로 써먹고, 민사, 형사. 그 다음에 기술 축적 자료로 쓴다. 민원의 증거 자료로 써먹는다. 이런 걸로 쓰는 거예요. 예, 선배님과 책에 있죠? 예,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번 올려보세요. 계측 방법의 종류가 뭐 있냐. 침경간지수 얘기야. 어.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계측기의 항목입니다. 침경간지수를 한다. 이게 말로 구라친 거고요. 침경간지수. 그죠? 예, 그 다음 넘어가 보세요. 예, 요거 이제 그림을 보여준 겁니다. 침하판, 요거 침하판. 그 다음에 경사계, 침경, 간급사계, 간, 지하수위계, 시, 예, 침경간지수, 계측기 설치 위치를 그림으로 보여준 겁니다. 이게 계측계획 단면도라는 거예요. 계측계획 쓰시오. 그러면 여기다 계측계획 써주고 이걸 쓰면 되는 거야. 대가리에다 계측계획이라고 대문자만 써놓으시고 넘어가시고, 계측계획 플러스 계측기 설치 위치 이렇게 쓰는 거야. 음. 계측기 설치 위치 써라 그래도 그 그림이 답이야. 이건 좀 크게 보여준 건데요. 어, 계측기 설치 위치를 써라 그러면 이 그림을 쓰면 되고, 계측 계획을 써라 그러면 이 그림을 쓰는 거예요. 계측 계획 단면도 그러고 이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야. 이제 문제를 내는 놈이 낼 때마다 말을 바꿉니다. 이 그림은 거기 없어요. 네, 그리고 있는 그림에다가 계측 계획 단면도 또는 계측 계획 또는 계측기 설치 위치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물으나 저렇게 물으나 답은 같다. 이걸 알으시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요, 시험 보기 전날 유인물을 나눠줬었습니다. 예, 한번 넘겨보시고요. 그래서 침하판 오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한다는 걸 써주라고 했어요. 시험장에 가서. 네, 층별 침하계, 그죠? 요것도 층별 침하계, 요것도 층별 침하계. 그 다음에 요거는 경사계, 맞나요? 요거 경사계, 요거 경사계, 요거 경사계. 여기다 다 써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쓸 때요. 예. 그래야 점수가 나와. 이거 시험 보기 전날 알려줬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준경사계는 이백 미터마다 설치한다고 돼 있고, 침하판은 오십 미터마다 바둑판 모양으로 갖다 설치한다고 돼 있어요. 예, 이게 아주 중요한 그림이죠. 그 다음에 연약지반 계측. 그래서 계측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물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계측은 위에 있는 거 해놓으면 이런 응용 문제가 나더라도 별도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하여튼 응용 문제라면 이렇게 물었다면 얼마든지 말을 비껴서 물을 수가 있어요. 예. 이것도 저 시사성 문제에서 일권에 있는 겁니다. 한번 넘겨보시고요. 요건 계측의 목적을 얘기한 거죠. 아까 얘기한 거죠. 안전진단에 써먹는다. 소, 소송의 분쟁 자료로 쓴다. 뭐, 그죠? <clears throat> 예. 분쟁 시 증거 자료로 쓴다. 예, 파괴를 분석하는, 거동을 예측하는 방법을 쓴다. 이런 말들이 아까 앞에서 얘기한 건데, 하여튼 자, 지금 계측기의 원리가 뭐냐 쓰라 그랬으니까 이게 쓴 거예요. 전기 저항식이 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전기 저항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진동 현식이 있다. 스톱, 진동 형식, 뭐, 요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나중에 이제 토질할 때 이런 게 이제 필요한 건데, 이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참고로 보시면 돼요. 한번 넘겨보세요. 예, 스톱. 그 다음에 이제 계측기 설치할 때, 예, 문제점이 뭐냐. 예, 필터, 포화, 간극수압 센서, 간극수압계의 어, 불측정, 뭐 이런, 어, 골 때리는 게 있다. 센서 간의 간격, 벤토나이트 펠레트 선정하는 거, 뭐 요런 어떤 문제지. 이건 토질에서 났던 문제인데요. 뭐 여러분들 이해를 하기 위해서 살짝 한번 보여준 겁니다. 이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예. 그 다음에, 예, 계측기 가지고 일할 때 문제점이 뭐냐. 케이블 두부 관리, 뭐 초기 측정치가 과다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어, 보여줘 본 겁니다. 예, 계측을 할 때 고려사항이 뭐냐. 그죠? 예, 그래가지고 공사 개요, 지반 환경 조건, 인적 구조물의 종류가 뭐냐. 그 다음 계측기의 종류가 뭐냐. 그 다음에 계측기의 유지관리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이냐. 계측 계획을 할 때 고려할 사항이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것도 약장기법에도 많이 있죠. 예, 참고로 보시면 돼요. 넘어가시고요. 그러신 것 같은데. 예, 계측기의 위치를 선정할 때 고려사항이 뭐냐. 요거는 여러분들 그저 이론과 실제 중간에도 잘 돼 있어요. 그냥 참고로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시험장에 가면 계측기 위치 선정 시 고려사항이 뭐냐 이렇게 딱딱 찍어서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장기법에도 있고 이론과 실제 중간에도 있으니까 그걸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넘어가시고요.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